안녕하세요, 깜순입니다. 오늘은 저번 때 말씀드린 대로 네온테트라 산란수조 세팅하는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이거는 제가 미리 세팅을 다 해놓고 지금 물까지 잡아놓은 수조인데요. 먼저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만한 게 요거죠. 지금 산란을 받을 때 쓰는 통인데, 이거는 루바망 갖다가 자작을 한 거예요. 루바망이랑 앞쪽에는 아크릴을 달아서 안쪽을 보기 편하게 놨는데, 뭐 산란을 주기적으로 하실 거 아니면은, 그러니까 네온테트라를 계속 번식을 하겠다 이게 아니면은 굳이 이렇게 안 하시고 그냥 바닥에다가 루바망을 받쳐줄 수 있는 거를, 뭐 예를 들면은 뭐 포트수초 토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나 받쳐놓고 그 위에다가 루바망을 올리셔가지고 그냥 고기들이 알을 못 먹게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만드시는, 만드실 거면 뭐 굳이 만드셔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필요는 없는 제품이다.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옆에 여과기는 치어들이 부화했을 때 안 빨려 들어갈 만한 종류, 그러니까 스펀지 여과기인데 스펀지도 그냥 앉은뱅이든 옆에 붙이는 쌍기든 단기든 뭐 크게 상관없으니까 그냥 산소 공급, 공급만 어느 정도 되면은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는 옆에 히터. 히터 세팅은 기본적으로 이제 네온테트라 종어들을 축양하던 수조보다 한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낮게 세팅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물은, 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수돗물을 쓰셔, 쓰셔도 되는데, 수돗물 한번 염소를 날리시거나, 제일 좋은 거는 그 역삼투압 정, 정수기 있잖아요. 보통 알오 필터라 그러는데, 그거를 한번 거친 물이랑 이제 수돗물이랑 한 반 정도 섞어가지고 써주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네온테트라들이 우기에 산란을 하는데 우기에 가장 크게 변하는 수질 중에 하나가 경도거든요. 근데 아로수 같은 경우는 경도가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 얘네들이 산란 자극을 되게 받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제 아로수를 조금 섞어주시면 편하고, 굳이 그런 거 없으시면은 그냥 수돗물에다가 이제 염소만 날려서 거기다 뭐 알몬드 잎 이런 거 하나 띄워 놓으시면은 경도 내려가니까요. 그렇게 쓰셔도 되고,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다가 블랙워터를 조금 첨가를 해주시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블랙워터를 안 쓸 건데 이번엔 뭐 첨가해 주시면은 훨씬 산란 성공 확률이 높다는 거, 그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조명을 비춰놨는데 조명은 그냥 촬영 때문에 비춰놓은 거고, 이제 당장 산란할, 막상 산란 실제로 할 때는 모든 광원을 다 차단할 거예요. 제 경우에는 이제 안 쓰는 백 스크린 있잖아요. 그거 갖다가 이 수조 겉에 부분을 이렇게 싹 한번 둘러주고, 그 다음에 수조 위쪽에는 이 알루미늄 호일 갖다가 뚜껑 대신 이렇게 올려줄 거고요. 그렇게 해서 빛을 찾아, 차단해 놓고 이제 종어 넣어놓고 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있다가 열어보시면 아마 밑에 알들이 좀 있을 거예요.
아무튼 오늘 이 정도면은 대부분 그냥 산란 세팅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고, 산란 세팅은 최대한 심플하게, 그리고 수조랑 집기들 다 한 번씩 소독해서 하는 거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제 테트라들 산란 수조에다가 개체들 이제 입수를 맞췄는데요. 이제 제 경우는 지금 네온테트라 종어들이 한바탕 다들 산란을 했던 애들이라 지금 쿨타임이 걸려 있어서 다시 알배 차는 동안 지금 다시 산란을 보면은 조금 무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카디날 테트라 갖다가 세팅을 해놨어요. 이제 개체들 성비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테트라는 제가 암컷이 더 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난생으로 하는 대부분의 어종들은 이제 암컷 한 마리에다가 수컷 두 마리 정도 일 대 이 비율 정도로 하시면은 거의 대부분의 테트라들은 번식이 무난하고, 지금 위에서 보면은 이제 번식 준비가 된 개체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위에서 봐도 좀 복부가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이런 애들을 고르시면은 거의 이제 산란은 그냥 무리 없이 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저는 그러면은 얘네 이제 빛들 다 가려주고 산란 완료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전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